안녕하세요, 점장님.
안녕하세요.
이 차량 되게 낯이 익은데 어떤 일로 입고가 되었을까요?
네. 이 차량은 이제 소나타 차량인데요. 저희한테 프론트 패키지, 앞 범퍼, 그 다음에 본넷, 양쪽 휀다, 그 다음에 도어 내판 이렇게 시공을 의뢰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되게 실속 있는 패키지로 들어갔던 차량이네요.
네. 네네네.
근데 왜 입고가 됐어요?
이 차는 이제 재시공을 받으려고 입고가 됐어요.
재시공이요?
예.
뭐 문제 있나요?
저희가 시공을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에? <laughs>
예, 시공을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보면은 여기 이쪽 한번 클로즈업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게 아예 다 긁혔어요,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긁히고 아예 여기 휀다는 아예 들어갔죠, 이렇게.
왜 쏙 들어갔는데요?
예, 이게 주차를 해놨는데 이거를 받고 도망가셨어요.
네. 도망갔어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차주분께서 신고를 하시고 이제 범인을 잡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저희가 필름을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도장은 이제 완전히 이게 보호가 가능할지 약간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PPF를 시공하고 나서 이게 도장이 보호가 되나? 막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필름은 이제 제일 두꺼운 8.5mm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장이 다 들어갈 정도로 충격이 있었는데, 필름을 제거했을 때 이 도장이 진짜 완벽하게 보호가 됐는지 한번 저희가 한번 보려고 해요.
네, 맞아요.
한번.
근데 많이 까져서 도장이 보호가 됐을지.
예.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완전 다 쓸고 이렇게 가셔가지고, 예, 조금
네, 또 움푹 먹은 거 보니까 뭔가 도장 긁혔으면 어떡해요?
글쎄요, 이제 저도 잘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제일 좀 불안한 데가 이런 코너 각진 부위가 지금 아예 다 나갔거든요. 그래서 한번 일단 제거를 하면서 진짜로 뭐 그냥 커트 없이 한번 다 제가 한번 손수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필름을 한번 떼볼 건데요. 한번 이쪽에서 찍어주시겠어요? 자, 과연 어떻게 됐을지, 이 두꺼운 필름이 도장을 완전하게 잘 보호를 해줬을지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네. 오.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기가 조금 심해 보이긴 해요. 다른 데도 좀 심하긴 한데, 자, 이 부위를 한번 볼게요.
네.
자, 이 부위예요. 이야.
오, 말끔한데요?
자, 그냥 뗄게요. 자, 이 부분 지금 다 코너 다 기스 다 나 있죠?
네.
자, 깔끔하게 보호가 됐어요. 도장이 한 군데도 까진 데가 없죠. 만약에 이 PPF를 시공 안 했다라고 한다면, 보이시죠?
네.
예, 만약에 이걸 안 했다고 한다라면은 도장을 재도장을 하거나 진짜 속상한 일이 생기겠죠.
그러니까요.
차주분께서는 정말 좋은 선택을 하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이제 여기는 뜯어봤으니까 여기 휀다를 한번 뜯어볼게요.
네, 휀다도 조금 걱정이 돼. 저 모서리 각진 데랑, 예, 거기가.
예, 여기가 조금 자, 한번 일단 뜯어볼게요. 그냥 마구잡이로 뜯는 게 아니라 반커팅 해가지고 천천히 한번 조심스럽게 뜯어볼게요.
네. 네. 뭐 뜯는 요령 같은 게 있나요?
뜯는 요령은 저희가 보면은 뭐 좋은 필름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마구잡이로 뜯어도 본드층이 하나도 안 남아요. 지금 이것도 꽤 됐잖아요, 시공한 지가.
그쵸.
시공한 지 꽤 됐는데 마구잡이로 뜯었을 때 본드가 하나도 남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가형을 쓰게 될 경우 이제 물론 안 좋은 게 많아요. 저가형이라고 해서 다 안 좋다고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은 저가형 금액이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맞잖아요?
맞아요.
좋은 필름을 사용하게 될 경우 이렇게 본드가 안 남는다는 거, 그리고 도장을 완전하게 잘 보호를 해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뜯을 때 요령을 말씀하셨는데 그냥 마구잡이로 한 통을 다 뜯는 게 아니라 면적이 클 경우에는 반커팅으로 필름을 조금씩 조금씩 뜯어가지고 차량에 데미지가 없게끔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본드가 안 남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차량에 데미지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조심스럽게 뜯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뜯어볼게요. 자, 반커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커팅한 라인이 이렇게 뜯어지지가 않아요. 자, 근데 반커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뜯어지죠.
오, 안 찢어졌는데 찢어지네요, 이제.
예. 그렇죠? 자, 일단은 중요한 건 이 부위니까 이 부위를 빨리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릴게요.
궁금한 건 가까이서 찍어볼게요.
예. 자, 이 부분이죠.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네. 제발, 제발.
제발 잘 보호가 됐기를. 자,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자, 이랬던 게 이렇게 됐습니다.
우와. <gasps>
대박이죠? 이렇게 두꺼운 필름을 사용할수록 도장을 완전하게 보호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도 이렇게 다 찢게 나갔는데 이렇게 됐죠. 자, 깨끗하게 이렇게 코너 부위가, 캐릭터 라인 부위가 도장이 하나도 까짐없이 완전히 다 보호가 됐어요.
와, 완벽 보호됐는데요? 네. 코너가 살긴 쉽지 않은데.
자,
오, 이 차주분 두께 어느 정도 두께 사용하셨죠?
이거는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이제 테크닉 아머실드 프로라는 제품을 사용했고요. 두께는 8.5mm, 약 220마이크론 나오는 제품을 사용한 제품이에요.
역시 두꺼운 필름을 사용한 효과를 톡톡히 봤네요.
네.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도장은 보호가 됐는데 이렇게 철판이 들어갔어요.
네.
자, 이런 부위는 저희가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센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는 센터를 들어가지 않고 저희는 dent라는 걸 할 거예요.
Dent요?
<clears throat> 저희가 예전 영상에 업로드를 해드렸는데 이제 궁금하시면 PPF에 궁금하신 점이 많다라고 하면은 저희 테크닉 유튜브를 한번 보셔가지고 어떻게 시공되는지도 있고 관리 요법도 있고 다 다양하게 나와 있거든요.
Dent가 뭐예요?
예전에 K5 차에 이렇게 이거보다 더 심하게 들어간 거를 다 펴냈어요, dent로. 그때도 마찬가지로 PPF가 도장을 보호해줬었거든요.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dent로 해서 완벽하게 펴냈어요.
네네네.
얘를 만약에 이거를 도장이 까지도 않았는데 교체를 하고 판금 도색이 이루어진 다음에는 휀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사고차 이력이 남을 수가 있어요.
아, 맞아요.
보통 이제 저희가 일반인이 느끼기에는 그냥 뭐 도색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나중에 차 파실 때 사고차로 뜨게 되면은 휀다 같은 경우는 엔진하고 가까이 근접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휀다가 사고 이력이 나와 있어.
네.
그러면 이게 간단하게 뭐 찍혀서 도색을 했는지 아니면 움푹 파여서 엔진까지 먹고 들어간지 모르는 거잖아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저희는 이거를 차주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판금이 아니라 dent로 해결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네네, 그쵸. 음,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 이제 dent를 하고 다시 PPF를 시공을 올리게 될 겁니다. Dent는 이제 어떻게 되냐, 이걸 또 궁금할 수도 있겠는데 업로드 해드린 거 K5 영상에 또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이걸 신속하게 dent를 한 다음에 다시 PPF를 입혀가지고 차주분께 안전하게 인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PPF라는 건 저희가 시공을 하고 나면은 보증서를 발급을 해드리게 됩니다. 보증서를 발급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사고가 났을 때 차대차 보험 처리가 다 가능해서 안전하게 또 차량을 유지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뭐 궁금하신 게 있나요?
그러면 아까 휀다를 도색하는 게 제일 안 좋다고 하셨는데, 좀 차량에서 도색이 들어가거나 수리가 들어갈 때 가장 안 좋은 부위가 휀다인가요?
네. 뭐 딱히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은 이제 아무래도 도어랑 휀다를 비교했을 때 이제 도어가 도색이 들어가고 휀다가 도색이 들어가면은 뭔가 둘 중에 하나를 비교해드리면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이게 나중에 제가 중고차를 샀는데 도어가 도색이 돼 있고 휀다가 도색이 돼 있어요. 그럼 저는 이제 휀다를 좀 더 집중적으로 볼 것 같긴 해요.
아, 신경 쓰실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이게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간단하게 접촉사고 나서 도색을 했을 거지만은 내가 이거를 모르는 거잖아요. 이게 간단하게 사고가 나서 도색을 했을까, 아니면 이게 진짜 심각하게 박아서 엔진까지 아니면 뭐 무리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웬만하면은 차주분께 그냥 이거는 그냥 도색하지 말고 안전하게 dent로 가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런 것 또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차라는 거는 감가율이 있어요. 타다 보면 감가가 되잖아요. 근데 도색을 하게 되면은 또 부위마다 다 달라요. 또 이게 감가 금액이라든지 그런 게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저희가 안전하게 이제 차주분께 또 말씀을 드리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이제 문콕 때문에 도어를 제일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럼 휀다도 해야 되고, 본넷도 해야 되고, 이제 돌빵 맞으니까 앞범퍼도 해야 되고,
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 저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 시공이 다 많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 전체를 하는 게 차라리 예, 나을 것 같네요.
네, 마음 편하죠, 제일. 네.
그래서 어쨌든 뭐 도어라는 거는 문콕, 저희가 주차장이 협소하다 보니까 문콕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많이 하시게 되는 거고, 휀다라든지 본네트라든지 앞범퍼는 뭐 주행하다가 날라오는 스톤 칩, 버그 사체, 뭐 오염물질 막 이런 것도 다양한 원인이 있기 때문에 전체 시공을 이렇게 의뢰를 해주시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전체 시공하면은 좀 할인해 주신다고 들었는데
전체 시공하게 되면은 저희가 100만 원 할인해가지고, 네, 100만 원 할인해드려가지고 SUV 같은 거나 뭐 이제 세단 같은 거나 이제 전체 다 100만 원씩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100만 원이요? 오, 이거 언제까지예요?
이건 이제 대표님 마음이겠죠? <laughs> 저희가 뭐 관여할 게 아니라 대표님 이제 그렇죠.
<laughs> 갑자기 내일 당장 끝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빨리 이렇게 관심 있다 싶으시면은 한번 좋은 기회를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건 일산 테크닉뿐만 아니라
모든 지점이 그렇게 동일하게 할인이 될 겁니다.
점장님, 덴트 끝났다면서요?
네, 덴트 끝났습니다.
오, 잘 됐나 한번 볼까요?
아주 잘 됐어요.
진짜요?
네, 지금 기존에 있던 부위가 이제 이 부위였는데 어느 부위일지 모를 정도로 덴트 하시는 분께서 아주 완벽하게 이렇게 펴내셨어요.
오, 진짜 깔끔한데요?
네네. 이게 dent를 안 하고 이제 판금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나중에 이제 판금하고 빠다한 자리가 나중에 이제 뜰 수도 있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런 부담 없이 안전하게 dent로 원 도장을 잘 지켜냈습니다. 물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PPF가 한몫했겠죠?
그쵸?
네네. PPF가 이렇게 도장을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들 시공을 해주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지금 두꺼운 필름으로 시공을 해서 이렇게 차량 바디가 안전해서 차주분께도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도장이 보호돼서.
다행이네요.
네네. 자, 이제 그러면은 시공 영상은 저희가 많이 업로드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빨리 안전하게 PPF 시공을 다시 재시공해서 차주분께 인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PPF 저희 대리점 많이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렸긴 한데 저희 테크닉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제품으로 믿고 맡길 수 있는 시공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